그렇지요. 자, 니콜슨 허훈을 수비해주고 있는데요. 허훈 벗겨내고 페이크슛 득점!
와!
했어요.
그렇습니다.
아, 3차전이죠.
맞습니다. 완전 날려버렸습니다.
네.
그대로 뛰어. 오케이. 앤드류 수비 잘했어. 괜찮아. 야, 이거 어쩔 수 없어. 이거 어떻게. 야, 요번에 offense를 어떻게 하냐면 앤드류 코너로 가 있어. 근데 준일아, 네가 잘해줘야 돼. 준일아, 걸어주면서 가. 앤드류 여기 코너 가 있고 가다가 걸어주면 낙현이가 오잖아. 그럼 여기 승민이 서 있고 여기 성우 서 있고 스크린 하라고. 준일아 가면서 걸지 서. 그럼 너 무조건 스위치 나올 거라고 하윤기가. 그러면 준일아 걸지. 준일아 빨리 롤을 해야 돼. 그래서 낙현이가 주면은 준일아 네가 여기 잡아서 이거 해줘야 돼. 알았지?
공격 성공하면 뭐 거의 이제 5차전 간다고 봐야죠.
네, 맞습니다.
예.
자, KT는 또 파울의 여유가 하나 있어요.
김낙현.
자, 롤 들어갔습니다.
김준일에게 김준일 레이업 득점!
야!
강혁 감독의 작전이 통했습니다.
우와, 진짜 제대로 통했습니다.
예! 말하는 대로 됐어요.
예.
강혁 감독이 작전 타임에서 마지막에 남은 시간 10초인데요.
이야, 네.
해먼즈 빠르게 가야죠.
어유!
이게 뭔가요? 패스 미스가 나왔습니다.
가요.
아, 이렇게 경기가 종료됐습니다. 아직 두 팀의 6강 플레이오프는 끝나지 않았습니다.